안녕하십니까. 선명인의 꿈해몽법입니다. 오늘은 편지꿈, 편지가 나오는 꿈에 대한 꿈 해몽풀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를 우체통에 넣는 꿈은 자신이 완성시킨 일이나 성공을 남에게 과시하게 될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편지 봉투를 봉하는 꿈은 추진하고 있는 일이 계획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징조입니다. 편지 봉투 안에 돈이 들어가 있는 꿈은 멀리서 뜻밖의 소식이 들려올 징조입니다. 아버지가 사망한 소식의 전보를 받는 꿈은 진행하고 있는 일이 완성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될 징조입니다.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 편지 쓰는 것을 보는 꿈은 누군가에게 큰 부탁을 받게 될 징조입니다. 어린 아이가 편지를 주는 꿈은 구설수에 휘말리거나 누군가와 싸움이나 다툼이 생길 징조입니다. 연인에게 연애 편지를 받는 꿈은 일자리의 변동이 생기거나 사업상 좋은 소식이 들려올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누런색의 편지 봉투를 받은 꿈은 멀리서 예기치 못한 소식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꿈속에서 파란색 직인이 찍혀있는 편지를 받는 꿈은 직장에서 직위가 올라가고 하는 사업이 날로 번창할 징조입니다. 본인이 누군가에게 편지를 쓴 꿈은 현재 본인의 답답한 심정이 투영된 꿈입니다. 본인이 사랑하는 연인에게 연애 편지를 쓴 꿈은 실제 연인과 헤어짐을 암시하는 꿈입니다. 편지 봉투에 쓰여진 주소가 흐릿하게 보이는 꿈은 누군가에게 사기를 당하거나 시비수에 휘말릴 징조입니다. 자, 오늘은 편지 꿈, 편지가 나오는 꿈에 대한 꿈풀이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주제의 꿈풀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